안녕하세요. 강릉지구 23학번 김민서 가지장입니다. DFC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태백에 살고 있던 저는 강릉이라는 친숙하지 않은 곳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 기숙사를 쓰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강릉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대학생활과 기숙사는? 룸메이트와는 잘 지낼 수 있을까? 등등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걱정과 달리 좋은 룸메이트를 만나 잘 적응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과제에 치이고 수업에 치이며 대학생활을 하던 어느 날 수업 중 동아리 홍보로 DFC가 들어왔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던 저는 크게 관심이 없었기에 대충 듣고 있었는데 어릴 적 엄마와 교회를 다녔던 생각이나 조금의 친숙함과 관심을 가지고 다시 들었습니다. 설명을 듣고 체크하는 설문을 나눠주었고 DFC에 관심 있냐는 질문에 관심이 있다고 체크하여 제출하였습니다. 그 후에 제 폰으로 전화가 와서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 줄 테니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해서 약속도 잡았습니다. 약속을 잡을 당시 아, 그냥 안 한다 할 걸 그랬나? 라는 조금의 후회를 했지만 이야기하면 생각이 달라질 수 있으니 경험이다 생각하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처음으로 민열 선교사님과 전 대표 가지장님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민열 선교사님께서 분위기도 잘 풀어주시고 말씀도 재밌게 해주셔서 DFC에 대한 마음이 열려 그 자리에서 바로 가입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전 가지원으로 DFC 동아리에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던 저에겐 모든 게 신기했습니다. 찬양, 기도, 설교 등등 처음 접하는 경험이라 신기했고 특히 통성기도는 정말 크게 다가왔습니다. 잘못 들어온 걸까? 라는 생각과 <laughs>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신기한 마음과 함께 신입생 환영 채플로 법격 구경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조원과의 게임을 통해 조원들과 친해지며 재미있는 하루를 보냈고 가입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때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관심이 없었고 그냥 대학교에서 학과 친구 외에 동아리 친구가 생겼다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대학생활을 하며 동아리 외의 것들이 더 좋고 재밌어서 친구들을 더 만나게 되었고 끝내 학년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동아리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안 나가는 중에도 선교사님과 가지장님이 저를 걱정해 주셔서 가끔 카톡해 주셨고 카톡으로만 대화하며 지냈습니다. DFC에 가입했던 제 친구 동윤 가지장이 가끔 DFC 활동을 하자고 말하며 찬양도 추천해 주었고 집 근처 교회까지 찾아주었습니다. 이 친구 덕분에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할 수 있었고 찬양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다녀볼까 생각도 했지만 혼자 나가긴 어려웠습니다. 민열 선교사님이 개강을 앞두고 카톡을 주었는데 영동대 대표를 해볼 생각이 있냐라는 카톡이었습니다. 처음엔 부담감과 함께 DFC를 잘 안 나오는데 대표를 해도 될까라는 생각과 리더십이 없는데 괜찮을까? 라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열 선교사님이 대표를 하면서 DFC 활동을 조금 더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laughs> 1학년 될 때 <laughs> 1학년 때 잘 안 나갔으니 만회하자라는 생각으로 대표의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친구 가지장이 성경책도 선물해주고 교회도 초청하여 교회까지도 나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영동대 대표 자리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기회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때에 맞는 동역자를 보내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현재는 교회와 DFC의 활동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더 알게 되었고 전의 삶은 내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찾게 되고 가요가 아닌 찬양을 더 듣게 되고 말씀도 읽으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이 더 단단하게 성장해 가고 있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지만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과 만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은혜를 간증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